네, 안녕하세요. 영신디엔씨 스마트 기획개발실을 맡고 있는 김도근 이사입니다.
저는 영신디엔씨 미래전략본부의 최평호 전무입니다.
저희 영신디엔씨는 47년 된 건설회사이고요. 실제 건설업을 기반으로 해서 다양한 ICT 기술을 건설 현장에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저희가 주력으로 하고 있는 부분은 건설 자동화 시스템과 또 스마트 안전관리 시스템입니다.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VTI를 만나게 돼서 되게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고, 실제 다양한 솔루션들을 같이 공동 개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사에서는 이제 VTI랑 같이 공동 개발한 AI 기반 시공관리 솔루션을 개발을 했는데요. 실제 이제 대한민국, 한국 같은 경우는 실제 이제 저출산 고령화로 인해서 계속적으로 이제 생산성이 떨어지고 있고, 이러한 부분들을 이제 자동화 시스템을 통해서 극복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력으로 저희가 하고 있는 부분은 건설 산업 전반에 대한 자동화와 그리고 이제 건설 현장의 안전을 지킬 수 있는 솔루션들을 개발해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요. 대표적인 건설 자동화 시스템의 같은 경우는 machine control system이라고 해서 건설 기계, 즉 굴착기에 attachment를 달아서 숙련된 조종원이 하던 일들을 좀 이제 초보자들도 손쉽게 할 수 있는 그런 가이드 시스템을 만들어서 지금 국내에 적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또 두 번째로 안전 관련된 대표적인 솔루션은 중장비 접근 경보 시스템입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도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건설 현장에서 안전사고, 특히나 이제 사망사고를 줄이기 위해서 개발한 제품이고요. 이 부분도 건설 산업에 있어서 추락 다음으로 많이 발생하는 것들이 장비에 의한 충돌 및 협착 사고거든요. 그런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AI 기술과 비전 인식 기술을 합성해서 중장비 주변에 사람이 접근하면 운전원에게 알람을 줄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을 해서 지금 건설 현장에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되게 체계적이고 또 정열적으로 과업에 임해 주셔서 그 부분에 감동을 했고요. 그리고 그 한 건으로도 충분히 VTI의 실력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진행되는 프로젝트도 계속 함께 하고 싶습니다.
실제 이제 모든 프로젝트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그런 이제 프로젝트에 대한 일정을 맞추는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이제 그 VTI랑 공동으로 이렇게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체계적인 스케줄 관리와 각각 이제 그 단계마다의 성과품 납품이 제때 이루어져서 되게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영신디엔씨는 국내에서 스마트 건설을 선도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 이제 하지만 그 최소한의 개발 인력으로 많은 것들을 개발을 하다 보니까 실제 그 개발 속도가 좀 느린 부분이 있는데요. VTI와의 이번 MOU를 계기로 실제 베트남의 고급 인력들을 실제 같이 공동 개발을 진행함으로써 국내에 필요로 하는 그런 기술들을 국내에 적기에 도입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